좋아, 가족 다 챙겼고. 좋아, 이제 음식이랑 라디오랑 그럼 기타 등등 잡것만 챙기면 된다. 스프레이 화장실 안에 있는 거 받고, 상자랑 물하고 물 하나 더 스프레이 하고요. 라디오. 뭐지? 이거밖에 없나? 큰일났다. 잠깐만, 뭘, 뭘 너무 안 챙겼어. 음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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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젠장 에방에 어 통조림 있네. 책, 지도. 아, 지, 아, 자, 아, 망했다. 아, 진짜 음식 하나도 못 챙겼다. 진짜 제발. 와, 음식 하나도 못 챙겼다. 진짜로. 큰일 났다 이거는. 아, 아니야. 뭐, 이제, 어, 아니야. 어, 음식 빼고 다 풀세트야. 어, 음식 빼고 풀세트잖아. 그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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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식 구해오면 돼. 손전등이 안에 있었어, 하나가. 어, 잠깐만요. 아니, 구해오면 돼요. 음식을 잘 구해봐요. 오, 보급품까지. 어우, <laughs> 예. 오, 물이 좀 더 늘었죠? 음식도 두 개 늘었네요. 그죠? 자, 지금 다 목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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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이지. 티미가 나갈 거니까 티미한테 물 주고 이번 나가라 하고요. 방독면 끼고 갈게요. 아니라니까 음식 엄청 잘 물어온다니까. 탈탈탈. 쓰리탈이지, 삼탈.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이거 하면 안 돼요, 이거. 저런 짓 안 해도 라디오 잘 작동합니다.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 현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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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친듯이 싸웠다고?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배만 채워주면 되죠? 좋아. 자, 이제 탈수겠지? 탈수 탈수 탈수. 이거 확인해봐야지. 잘하면 음식이 있을 수도? <clears throat> 다쳤네. 오! 팀이 안 찢어왔네? Alligator. <laughs> 하수구 밑에 악어가 <laughs> 있었다네. 음식도 구해왔고 총알에 가방! 테드가 나가서 다 하면 돼. 어, 테드 치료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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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 진짜 좋아. 테드 고쳐. 밥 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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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짐 싸고 테드를 밖에 보내고. 이거 안 해요. 이거 주파수 돌려다 괜히 고장나요 이거. 자, 테드 고쳐졌죠? 이제 테드 밖에 나갑니다. 테드 지금 발진해요. 자, 테드 발진합니다. 테드 발진해요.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안 됐네 아직. 아, 얘가 얘가 배고프구나. 테드, 테드 가방 딱 들고, 어? 가방 딱, 가방, 가방. 와, 너무 아이템이 많아서 이거 뭐, 어? 방독면 딱, 어, 총 딱, 어? 그 다음에 지도 딱! 끝났네, 이거는. 이야, 이거 끝났네. 그냥 끝났네. 이거는 뭐, 음, 한 요쯤, 요쯤 가볼까? 어? 아, 요, 요쯤에? 도시 외곽에? 어? 이거는 뭐, 음? 이야, 이거 풀셋인데? 이야.
자, 집이 와 갑자기 후원해져, 후행해졌네. 괜찮아요. 아빠가 다 들고 올 거니까. 설마 아빠 저렇게 들고 갔는데 죽으면은. <laughs> 에, 여러분 불안한 생각하지 마세요. 자, 팀이 배고픔만 채워주고 목마름 나중에 탈수 뜨면은 자유의 이름으로 문을 열어라는 외침이 밖으로 들려왔다. 아, 무장했을 사실은 뭐, 아니, 문 열지마. 오케이, 아무 일 없었다. 탈수, 배고픔, 탈수, 탈수. 삼탈에 배 하나. 오케이, 군인. 자, 군인, 군인 접촉했지? 괜찮아, 군인 접촉했어. 좋아, 팀이도 지금 다 나왔어. 이건 깬다. 이건 깬 각 나왔다. 이건 깬 각 나왔다. 이건 깼다. 배고픔, 배고픔. 엄마, 딸. 엄마랑 딸 배고픔 채워주고요. 아빠 왔다! 아빠가 지도를 부쉈고, 가방은 잊어버리고, 총을 부셔먹었고, 방독면을 찢어먹고 왔네. 상자, 물, 지도, 총, 방독면, 가방. 맙소사 아버지. 그래도 음식 가득 찼죠? 엄마 전화 받으러 갈게요. 엄마 뭐 물 주고. 딸 안 돼. 딸은 나중에 거미 이벤트 뜰 수도 있단 말이야. 탈수, 탈수. 아빠 배고픔. 반대편에 이제 생존자들이랑 전화를 했지. 탈탈배, 탈탈배 끝. 오케이, 탈탈배, 탈탈배. 팀이 가자! 이거 아까 죽이는 건가? 죽여버려! 죽여서 뺏어! 약하네! 다 우리 거야! 좋았어, 뺏었어! 뭘 뺏었지? 목마른 배고픔. 뭘 뺏었을까? 예! 치료키트 하나 뺏었어! 예! 됐어! 됐어! 끝났어! 우린 다 뺏었어, 이제!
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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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 미안하다. 그냥 가. <laughs> 괜찮아! 아프면 치료할 수 있어! 뭘 구버전이야. 이거 최신 버전이야. 목마름 녹초. 돌로리스 탈수겠지? 아이씨, 엄마랑 딸. 그냥 목마름인데 줘 그냥. 아낄 필요 없어. 또 구해올 거야. 아낄 필요 없다 지금은. 구버전 아니라니까. 목마름. 메리제인한테 말 걸어야지. 문도 이벤트 사라졌다고? 아니라니까. 있어. 있어요. 제작자가 그걸 그걸 그게 트레이드 마크인데 그걸 없앴겠냐 설마. 그게 이 게임의 묘미인데 딸이 문도 되는 게. 탈수, 배고픔. 좋아. 아! 라디오. 그래, 거미 이벤트가 없어졌겠지. 뭐 아무튼 뭐 없어도 다 해보면 알지. 너희들 다 안 해봤잖아. 소문은 듣지 마. 다 뻥이라니까 그런 거. 목. 목목. 탈수까지만 기다리자. 아, 지도 찢어졌지. 탈수, 녹초, 탈수. 우리는 할 수 있어. 우리는 할 수 있어. 팀이 죽었나봐. <laughs> 딸, 가. 어? 방독면 고칠 수 있다. 딸 가, 딸 가, 딸. 딸 출격해. 할 수 있어. 딸. 괜찮아. 난 딸 바보야. 나는 우리 아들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난 내 딸이 더 좋았어. 난 우리 딸만한 사람이 없어. 우리 딸 최고야. 목마름 녹초. 목마름 해소해줘야지. 컨디션 좀 좋아져야지. 딸은 딸밖에 없어. 잠깐만, 이거 빠 먹었네?
가, 딸. 할 수 있어, 딸. 그럼 올라가죠. 아마도요. <laughs> 여보, 이거 우리 딸도 없는데 아들도 없고 이거 삼세라도. 음, 녹초. 길거리에서 고를 수밖에 없으면 이거 골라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시벌. 다쳤을 것 같은데? 오, 안 다쳤다. 목마름 녹초. 오! 지도를 얻었어! 야, 지도 얻었다. 괜찮은 탄약을 제공하고 싶다고 주장하는 남자 말이다. 제공하고 싶다고? 제공받는 게 아니라? 우리 탄약 있는데? 근데 총은 없지? 거래를 왜 해? 거래하지마. 탈수, 목마름. 아, 피로, 배고픔. 미친 거한테는 약도 안 통해요. 참고로. 미친 거한테는 약도 안 통해서. 헉, 총 고쳐 쓸 수 있나? 총 고쳐봐. 그렇지, 총 고쳤지. 그 다음에 먹을 것도 좀 구해왔고. 아픈 거 괜찮아요. 아픈 거는 아픈 건 괜찮아요. 아픈 건 고칠 수 있어요. 배고픔, 질병. 총도 이쁘게 고쳤고요. 음식 둘, 물 둘. 어, 지금 워낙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금. 배고픔, 목마름, 목마름. 피로가 있어서 그냥 물은 써버릴게요. 물도 꽤 있기 때문에 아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테드를 잠깐만, 한 턴만 쉬자. 됐다. 딸내미 좀 나았지. 배고픔, 피로, 배고픔. 음... 활력이 넘친다. 안전할지도 모른다. 나가야 돼. 이건 나가야 돼. 이건 꼭 나가야 돼.
이건 할 수 있어. 목마른 배고픔. 딸 잘못하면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음식, 음식이랑 물 많죠? 아빠 총 들고 갑니다. 아, 아빠! 지도 들고 가. 그렇지, 지도 들고 갑니다. 자, 아빠 갔어요. 아빠 출격했죠? 목마름. 배고픔, 목마름. 아, 아버지. <laughs> 아버지! 씨앗? 물 한 병이 필요하지만 씨앗을 심고 어떻게 되는지 봐야 할지도 모른다. 해봐! 물 많아! 아마도. 토양에 며칠 뒤면 어떤 일이 벌어날지 음... 어... 쓸모없는 꽃의 씨앗이 아니길 바랄 뿐이다. 자, 이제 물 아껴야 됩니다. <laughs> 한 통을 그냥 날렸기 때문에 탈수일 때 이제 애들한테 줘야겠죠. 멘탈 회복. 삼촌 이벤트죠, 저거. 자, 목마름, 얜 탈수일 거예요. 그죠? 자, 얜 탈수니까 물 주고. 돌로리스의 상처는 잘라야죠. 안 그러면 또 아프니까. 좋아요. 도끼 빻아먹었네요. 돌로리스 탈수에다가, 자, 조금만 있으면은 아빠가 돌아올 것 같은데. 피로 녹초. 아빠가, 아빠, 아빠 왔다! 하... 손전등 하나 들고 왔네요. 지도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아프네요. 살충제가 있기 때문에 기적을 발해야 되는 수도 있는데, 목마른 배고픔. 베베 베베 안돼요. 탐험 이제 안해요. 어? 아, 도끼가 없다. 라디오 안되지. 총알과 가방을 바꾸자고? 살충제는 왜 있는데? 살충제는 왜 있지? 안해요.
탈수, 배고픔, 목마름. 탈수, 배고픔, 목마름인데 목마름 안 해도 되고. 식인 식물이 식물을 잡아먹는 상태에서 잠에서 깨어나려는 경우. 젠장! 저 씨앗이 식인식물이었어! 이런 빌어먹을. 젠장! 목마름, 배고픔, 탈수, 배고픔, 녹초, 피로. 배고픔, 배고픔. 아빠 배고픔 하나. 아, 이거 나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바퀴벌레, 아, 싫어. 다 없애. 피로, 질병, 목마름. 하, 세 명 다 괜찮은 사람이 없네, 지금. 아, 지도 괜히 찢어 먹어가지고, 아, 그냥 나갈 때 뭐 안 줘야겠다. 괜히 나갔다가 이 찢어 발기고 들어와요. 탈수, 피로, 목마름, 질병, 목마름. 뭐지 이거? 물 삼 점 오에 물을 주자. 물이 많아. 뭘 하, 뭘 할 건 물을 해 그냥. 젠장. 테드가 점점 아파온다. 테드가 점점 아파와. 아파온다고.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잠깐만, 딸이 배고픔이었나요? 봐도 까먹는다니까. 아, 맞네. 딸 버리고 세 명이 하면 안 되냐고? 안 되지. 아, 이거 강도 이벤트지. 이거 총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막아야 돼요 이거 웨이브. 이거 안 그러면은 배드 엔딩이죠. 총 부서졌네요. 게이득.
피로, 질병, 피로. 음. 목마름, 목마름, 목마름. 물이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다. 정말 급속도로 떨어진다. 안되겠다. 이건, 이건 해야겠다. 아이씨, 못 나가잖아! 이런 젠장! 주변에 강도무리가 있대. 아, 네! 배드 엔딩이라니. 뭐지? 어? 뭐야? 어? 배드 엔딩 아니네? 뭐지? 배고픔. 어? 뭐지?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아, 나 쥐새끼. 아, 딸 나가? 그, 그 가다가 심심하면 카드놀이라도 해라. 야, 미안하다. 갔다 와! 잘할 수 있어! 언제나 응원하고 있단다! 젠장! 으아! 배드 엔딩이야! 그래도 따, 딸은 보냈다. 야호. 안녕, 잔인한 세상이여.